자, 이제 설치하러 갑니다. 앞에 네 동이 있고 마지막 동입니다. 큰 배가 이제 이 저희 배를 예인선이 땡겨갈 겁니다. 이제 배가 출발했습니다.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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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자, 출발했습니다. 배가 이제 마지막 동이고요. 이런 식으로 자, 예인선으로 점점점 이제 설치곳 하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위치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도착했습니다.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밑에 물로 였지 마. 물로 였지 마.